여수국가산업단지의 디지털 환경 안전 통합관제센터는 산업단지의 최첨단 아이씨티 기술을 적용하여 디지털 트윈 및 쓰리디 지아이에스 구축을 통한 환경 안전 분야의 통합관제 시스템을 도입하고자 추진되었습니다. 여수산단 환경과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사고가 발생하면 신속한 상황 전파로 피해를 최소화하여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인프라로서의 역할과 기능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여수국가산업단지는 국내 최대 산단으로 각종 환경과 안전사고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감을 낮추고 위험 요소를 신속하게 파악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여수산단 디지털 환경안전 통합관제센터 구축 사업을 추진하여 여수산단의 오염물질 누출 여부를 각종 측정기로 감지하고 현장 상황을 원격으로 신속하게 확인 가능한 아이오티 기반 환경안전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여수산단 환경을 보전하기 위한 각종 아이오티 장비와 사회배관 및 관련 시설물의 쓰리디 지아이에스 구축을 통하여 위치 정보와 주변 시설물 정보 등의 통합관리로 환경 및 안전사고를 예방해 시민 및 근로자가 안심할 수 있는 스마트 산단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디지털 환경안전 통합관제센터 상황실은 이 같은 데이터 연계와 상황 교차 검증을 통하여 산단 내 위험을 즉각 감지할 수 있도록 통신망을 구축하였으며, 여수국가 산단 내 환경 및 안전 업무를 담당하는 분들에게 정보를 공유할 것입니다. 또한 상황실 운영자의 상황판 관제 시야각, 조작 반경을 고려한 부대 설비와 편안하고 효율적인 관제를 위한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여수산단 디지털 환경안전 통합관제센터는 마음을 다한 기술을 통해 산단 주변 지역 주민들과 산단 내 근무자들의 꿈과 안전을 항상 최우선순위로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시민이 신뢰하고 근로자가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안전한 전남 여수 스마트 그린 산단 디지털 환경안전 통합관제센터가 만들어가겠습니다.